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박승철 헤어스투디오에서 미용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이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윤진전자에서 자재관리 담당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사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윤진전자에서 전자부품 조립 직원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사십사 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펌프랜드 주식회사에서 기계설비 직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사십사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꿈누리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지지치과의원에서 치과위생사 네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새한환경기술 주식회사에서 폐수시설 에이에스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오십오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케이엠에스에서 광고영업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유테크에서 금속가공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구루미에서 웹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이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